며칠 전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에 사는 일흔두 살 김성호 씨 부부는 평소처럼 은행에 들렀습니다. 생활비를 인출하려 했을 뿐인데 은행 직원이 계좌가 잠겼다고 말했습니다. 이유를 물으니 본인 확인 절차가 필요하다는 말만 돌아왔습니다. 소셜연금이 매달 들어오는 계좌였는데 며칠 전 입금도 안 되어 있었습니다. 김 씨 부부는 며칠을 발을 동동 굴렀습니다. 에스에스에이에 전화해도 은행에 가도 서로 상대방 탓만 했습니다. 은행은 연방기관의 요청으로 계좌가 일시 보류됐다고 했고 에스에스에이는 송금이 정상적으로 처리됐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서로 떠넘기다 보니 일주일이 훌쩍 지나고 카드 사용도 중단돼 식료품 하나 사는 것도 어려워졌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소셜연금 입금 계좌가 예금 계좌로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에스에스에이는 연금을 당좌 계좌로 보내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김 씨는 십 년 전 계좌를 만들 때 단순히 이자율이 높다는 이유로 예금 계좌를 등록했는데 최근 은행 시스템이 업데이트되며 자동 송금이 거부된 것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김 씨 부부는 여전히 불안합니다. 그동안 아무 문제 없이 돈이 들어왔는데 이렇게 한순간에 막힐 줄은 몰랐어요. 김 씨는 말했습니다. 나 같은 사람 많을 겁니다. 은행이든 에스에스에이든 한 번만 알려줬어도 이런 일은 없었을 거예요. 이 이야기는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실제로 미국 전역에서 소셜연금 입금 계좌가 예고 없이 동결되거나 송금이 지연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본인의 실수가 아니라 제도와 시스템의 사소한 불일치에서 비롯됩니다. 두 번째 사례는 텍사스에 사는 일흔한 박영자 씨의 이야기입니다. 박 씨는 홀로 사는 은퇴자로 소셜연금이 유일한 수입원이었습니다. 평소에는 매달 둘째 주 수요일이면 연금이 입금됐는데 어느 날 통장에 아무 변화가 없었습니다. 은행 앱에는 거래 보류라는 문구가 떠 있었습니다. 이유를 몰라 은행에 전화를 걸자 고객 신원 재확인 절차 미이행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박 씨는 몇 달 전 주소를 옮겼습니다. 우편물을 새 주소로 받게 되었지만 에스에스에이에는 변경 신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은행은 정기적으로 에스에스에이 기록과 고객 정보를 대조합니다. 주소가 다르면 신원 불일치로 표시되어 자금 세탁 의심 대상에 오를 수 있습니다. 결국 에스에스에이가 송금한 연금이 자동으로 반송되었고 은행은 계좌를 일시적으로 동결했습니다. 박 씨는 그날 이후로 깨달았습니다. 주소 하나 바꾸는 걸 미루면 이렇게 되는구나 싶었어요. 나중에 서류 정리하고 나서야 풀렸는데 그동안은 전기세도 못 내고 눈물만 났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뉴욕의 일흔여섯 살 장정순 씨 부부의 사례입니다. 이 부부는 지난해까지 아들이 관리해주던 계좌로 소셜연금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결혼 후 집을 옮기면서 은행 계좌를 새로 만들었고 예전 계좌는 휴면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장 씨 부부는 그 사실을 몰랐습니다.
에스에스에이에서 송금했지만 은행 시스템은 이미 비활성 계좌로 인식해 입금이 거부되었고 연금이 에스에스에이로 되돌아갔습니다. 몇 주 뒤 부부는 편지를 받았습니다. 지급 오류로 인한 송금 반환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그제서야 아들과 함께 은행을 찾아갔지만 이미 돈은 에스에스에이로 반환된 뒤였습니다. 그 돈을 다시 받기까지 두 달이 걸렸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는 서로 달라 보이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소셜연금 입금이 중단되거나 계좌가 동결되는 이유는 대개 고의적인 문제가 아니라 정보 불일치입니다. 은행 계좌 종류, 주소 변경, 계좌의 활성 여부, 신원 확인 지연 등 아주 사소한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런 사소한 요소 하나가 시니어에게는 생계 전체를 흔들어 놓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일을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소셜연금 입금 계좌는 반드시 당좌 계좌로 지정해야 합니다. 미국의 대부분 은행은 예금 계좌와 당좌 계좌를 함께 개설할 수 있지만 에스에스에이는 원칙적으로 당좌 계좌를 통해서만 송금을 허용합니다. 예금 계좌로 연결하면 은행 시스템이 이체를 거부할 수 있습니다. 당좌 계좌는 체크카드와 연결되어 있어 즉시 인출이 가능하고 거래 기록이 투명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주소나 전화번호, 이메일이 바뀌면 에스에스에이에 즉시 신고해야 합니다. 특히 주소 불일치는 은행과 에스에스에이 양쪽에서 신원 검증 실패로 표시됩니다. 이는 자금세탁방지법에 따라 자동으로 송금이 보류되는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에스에스에이 공식 사이트나 전화로 간단히 변경할 수 있으니 반드시 미리 신고해야 합니다. 셋째, 일정 기간 거래가 없는 계좌는 휴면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은행은 십이 개월에서 이십 개월 동안 입출금이 없으면 자동으로 비활성 상태로 전환합니다. 이런 경우 에스에스에이가 송금하더라도 계좌가 받지 못하고 반환됩니다. 따라서 매달 한 번이라도 소액 입출금 기록을 남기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은행의 케이와이씨, 즉 고객 신원 재확인 절차를 무시하지 말아야 합니다. 요즘 은행들은 보안 규제가 강화되면서 일 년에 한 번 정도 고객 정보를 업데이트합니다. 이때 신분증, 주소 증빙, 세금번호 확인 등을 요청받으면 반드시 즉시 제출해야 합니다. 제출하지 않으면 계좌가 잠기거나 에스에스에이 송금이 반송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해외에 장기 체류할 때는 반드시 에스에스에이의 여행 일정을 알리고 가능한 한 온라인 송금을 유지해야 합니다. 특히 일부 국가에서는 미국 은행 계좌가 일정 기간 접속되지 않으면 자동 보안 차단이 걸립니다. 미국에 돌아오면 해제할 수 있지만 해외에서는 해제 절차가 복잡해 에스에스에이 지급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부부가 공동계좌를 사용하더라도 한쪽이 사망하거나 신분 정보가 바뀌면 반드시 에스에스에이에 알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부정수령으로 오인되어 계좌가 동결되거나 조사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결국 문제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시니어들이 매달 연금을 받는 구조가 자동 입금이라 방심하기 쉽지만 그 시스템은 언제나 은행과 에스에스에이의 정보 일치라는 조건 위에서만 작동한다는 점입니다. 주소 하나, 계좌 형태 하나가 다르면 시스템은 곧바로 송금을 중단시킵니다. 이런 일을 겪은 분들은 한결같이 말합니다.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왜 내 돈이 막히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도는 감정을 헤아려 주지 않습니다. 이런 구조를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것만이 유일한 방어입니다. 소셜연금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평생의 노동과 세금이 담긴 결과입니다. 그만큼 안전하게 지켜야 합니다. 계좌가 막히는 일은 남의 일이 아닙니다. 오늘은 잘 들어오던 연금이 내일은 이유도 모른 채 멈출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내 계좌가 당좌 계좌인지 확인하고 주소와 정보가 모두 일치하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김성호 씨 부부는 이제 매달 은행에 가서 입금이 제대로 되었는지 확인합니다. 박영자 씨는 우편을 받을 때마다 에스에스에이 주소 변경을 다시 확인합니다. 장정순 씨는 아들과 상의해 계좌 관리 권한을 본인 명의로 바꿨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연금이 멈추면 삶도 멈추는 것 같았어요. 이제는 그 불안에서 벗어나고 싶습니다. 소셜연금은 누구에게나 평등하게 주어지지만 그 안정성은 각자의 관리에 달려 있습니다. 계좌 하나, 주소 하나, 연락처 하나가 연금의 운명을 바꿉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다면 당장 은행 앱을 열어 확인해 보세요. 계좌가 당좌 계좌로 되어 있는지, 최근에 주소를 바꾼 적이 있다면 에스에스에이에 신고했는지, 혹시 몇 달째 거래가 없던 계좌를 쓰고 있지는 않은지. 이 작은 점검 하나가 내 노후의 안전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보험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김성호 씨 부부가, 박영자 씨가, 장정순 씨가 겪은 일을 우리가 반복하지 않는 단 하나의 방법입니다. 캘리포니아 칠십 대 부부의 계좌가 동결된 이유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단순한 행정 오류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미국의 금융 시스템, 사회보장제도, 그리고 시니어 세대가 직면한 구조적 위험이 함께 얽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면을 전문가의 시선으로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소셜연금이 돈을 보내는 제도가 아니라 돈을 관리하는 시스템이라는 사실입니다.
에스에스에이는 매달 수천만 명에게 연금을 지급합니다. 이 과정은 전적으로 자동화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자동화된 구조는 인간의 실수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주소, 이름, 계좌번호, 은행 코드가 한 글자라도 다르면 송금은 즉시 보류됩니다. 이때 은행과 에스에스에이 중 어느 한쪽이라도 정보를 최신으로 갱신하지 않으면 계좌는 동결 상태로 들어갑니다. 이 동결이라는 단어는 단순한 잠금이 아닙니다. 연방은행 시스템 상에서 거래 위험 계좌로 분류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자금 세탁이나 사기, 신원 불일치가 의심될 수 있는 모든 계좌는 은행 내부에서 보류 코드가 걸리고 이 단계에 들어가면 고객이 직접 풀 수 없습니다. 은행 직원도 즉시 해제할 권한이 없고 본인 확인 절차를 거친 뒤 중앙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승인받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왜 시니어 계좌에서 이런 일이 자주 발생할까요? 첫째, 시니어 계좌는 활동성이 낮습니다. 거래가 많지 않고 입금은 정기적이지만 출금은 불규칙합니다. 은행 입장에서는 비활동성 계좌로 분류하기 쉽습니다. 이런 계좌는 일정 기간 지나면 자동으로 휴면 상태로 바뀝니다. 법적으로는 고객 보호를 위한 조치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송금 차단으로 이어집니다. 둘째, 시니어들은 정보 변경을 자주 하지 않습니다. 주소를 옮겨도 에스에스에이에 신고하지 않고 이메일을 바꾸거나 전화번호를 해지해도 그대로 둡니다. 하지만 미국의 금융 시스템은 이 정보들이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만 달라져도 전체 시스템이 불일치로 인식합니다. 결국 신원 불확실 계좌로 분류되어 동결 조치가 내려집니다. 셋째, 에스에스에이 송금 구조가 특정 계좌 형태에만 맞춰져 있다는 점입니다. 미국의 은행 계좌는 크게 당좌 계좌와 예금 계좌로 나뉘는데 에스에스에이는 원칙적으로 당좌 계좌로만 송금을 허용합니다. 당좌 계좌는 거래가 자유롭고 즉시 인출이 가능하며 법적으로 소득 입금용으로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예금 계좌는 일정 금액 이상을 유지해야 하고 이자, 지급 중심이라 송금 제한이 많습니다. 은행 시스템이 자동으로 거부하면서 송금이 반송되고 에스에스에이는 지급 실패로 처리합니다. 넷째, 최근 몇 년간 강화된 보안법규도 영향을 줍니다. 연방자금 세탁방지법과 테러자금 차단 규정이 시행되면서 은행은 주기적으로 고객 정보를 재확인해야 합니다. 이때 신분증, 세금번호, 주소 증빙 서류를 제출하지 않으면 계좌는 잠시 보류됩니다. 시니어들은 이런 요청을 단순 광고나 스팸으로 생각해 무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은행 입장에서는 법적 의무입니다. 서류가 미제출된 계좌는 곧바로 보류 단계로 올라갑니다. 다섯째, 최근에는 사망신고 오류나 중복 송금 방지를 위한 에스에스에이 내부 점검이 잦아졌습니다.
예를 들어 에스에스에이는 매년 생존 확인 절차를 시행합니다. 미국 내에서는 세금 보고나 의료 기록을 통해 자동 확인되지만 해외 체류자나 장기 병원 입원자는 시스템상 확인이 어렵습니다. 이때 연금 지급이 일시 정지되고 계좌도 함께 묶입니다. 특히 배우자나 자녀 명의로 관리되는 공동계좌는 이 과정에서 자주 오해를 받습니다. 이제 문제의 본질은 명확합니다. 시니어 계좌가 동결되는 것은 개인의 잘못이 아니라 금융과 행정 시스템의 구조적 간극 때문입니다. 따라서 대응도 개인적인 차원이 아니라 체계적인 전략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전략은 계좌 관리 구조를 단순화하는 것입니다. 가능하면 소셜연금 입금 전용 계좌를 하나만 두고 그 계좌를 당좌 계좌로 지정해야 합니다. 다른 자동이체나 공과금 납부를 모두 이 계좌로 연결하면 활동성이 유지되어 휴면 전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은행은 일정 기간 거래가 없는 계좌를 자동 휴면 처리하므로 매달 전기요금이나 보험료 같은 정기 지출을 걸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정보일치 점검입니다. 에스에스에이, 은행, 세금 기록, 운전면허증의 주소가 모두 같아야 합니다. 주소가 한 글자라도 다르면 시스템이 자동으로 차단합니다. 특히 아파트 호수나 우편번호가 다르면 송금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정보를 바꿨다면 반드시 에스에스에이 공식 채널에서 변경해야 합니다. 전화 신고보다는 온라인 계정에서 수정하는 것이 더 빠르고 확실합니다. 세 번째 전략은 정기적인 생존 확인입니다. 미국 내 거주자는 세금 보고 기록으로 자동 확인되지만 해외 체류자나 여행이 잦은 사람은 에스에스에이 생존 확인 서류를 직접 제출해야 합니다. 이 서류를 제때 내지 않으면 지급이 중단되고 계좌까지 정지됩니다. 만약 서류가 도착하지 않았다면 주재국 대사관이나 우편 문제를 점검해야 합니다. 생존 확인 절차는 단순한 행정이 아니라 지급 유지의 핵심입니다. 네 번째 전략은 은행과의 관계 유지입니다. 요즘 은행들은 시니어 고객을 대상으로 계좌 보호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신원 재확인 절차를 도와주거나 휴면 전환 전 문자나 이메일로 알려주는 서비스입니다. 하지만 이런 프로그램은 대부분 고객이 신청해야만 적용됩니다. 지점에 직접 방문해 시니어 보호 서비스 등록을 요청하면 앞으로 계좌 동결 전에 미리 연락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가족 또는 신뢰할 수 있는 대리인 지정입니다. 시니어의 경우 병원 입원이나 인지 저하로 계좌 접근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때 연금이 자동으로 멈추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미국에서는 지급 수령 대리인 제도를 운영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가족이나 보호자가 대신 계좌를 관리할 수 있게 하는 제도입니다. 단, 지정 절차는 에스에스에이에 직접 신청해야 하고 자격심사를 거칩니다.
이 제도를 미리 이용하면 갑작스러운 상황에도 계좌가 안전하게 유지됩니다. 여섯 번째 전략은 송금 오류 발생 시 빠른 복구 절차를 아는 것입니다. 송금이 실패하면 에스에스에이는 자동으로 재시도하지 않습니다. 연금이 에스에스에이로 반환되면 수동으로 재요청해야 합니다. 이때 에스에스에이 고객센터나 지역사무소에 직접 연락해 미수 지급 복구 요청을 제출해야 합니다. 은행에서 계좌를 바꿨다면 새 계좌 정보를 서면으로 등록해야 합니다. 이 절차를 모르면 몇 달씩 연금이 묶여 있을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전략은 장기 체류자나 해외 동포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해외에서 미국 계좌를 관리할 때 일부 국가에서는 보안 규정으로 인해 접속이 차단됩니다. 그 결과 장기간 로그인 기록이 없으면 계좌가 자동으로 잠깁니다. 이럴 때는 반드시 미국 내 연락 주소를 유지하고 온라인 뱅킹에 정기적으로 접속해야 합니다. 또한 에스에스에이는 일부 국가에서 직접 송금을 제한하기 때문에 해외 거주자는 에스에스에이 지정 해외 수령 계좌를 등록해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덟 번째 전략은 부정 수령 오해 방지를 위한 공동계좌 관리입니다. 배우자와 공동명의로 계좌를 쓰는 경우 한쪽이 사망하면 반드시 에스에스에이에 즉시 신고해야 합니다. 신고가 늦어지면 에스에스에이가 연금 지급을 중단하거나 과거 지급분을 환수하려고 할 수 있습니다. 공동계좌라도 명의가 남아있으면 자동 송금이 유지되기 때문에 사망 이후 부정 수령으로 오해받기 쉽습니다. 아홉 번째 전략은 계좌 감시 시스템을 스스로 갖추는 것입니다. 요즘은 은행 앱이나 문자 알림 서비스로 입금 지연이나 송금 실패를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셜연금 입금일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매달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수요일 중 생년월일에 따라 정해집니다. 그 날짜에 입금이 없으면 바로 은행에 문의해야 합니다. 하루 이틀 기다리면 자동으로 해결될 거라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열 번째 전략은 불필요한 계좌를 정리하는 것입니다. 시니어들 중에는 과거에 만들었던 계좌가 여럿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계좌들이 오래 방치되면 신원불일치나 중복 송금의 원인이 됩니다. 가장 최근에 사용하는 한두 개의 계좌만 유지하고 에스에스에이 송금 계좌는 반드시 본인 단독 명의로 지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열 가지 원칙을 지키면 계좌 동결 위험을 거의 없앨 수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단순합니다. 정보를 최신으로 유지하고 거래 흔적을 꾸준히 남기며 문제가 생겼을 때 즉시 대응하는 것입니다. 이제 한 가지 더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계좌가 동결됐다고 해서 연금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 돈은 에스에스에이에 잠시 보류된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다만 복구 신청을 하지 않으면 열두 개월이 지나 자동 소멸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송금 오류가 발생한 달에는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소셜연금은 평생을 일해 얻은 권리입니다. 그 권리를 잃지 않으려면 제도의 언어를 이해해야 합니다.
시스템은 감정이 없습니다. 정확한 정보와 절차만이 나를 지켜줍니다. 캘리포니아의 김성호 씨 부부처럼 단 한 줄의 계좌 설정이 잘못되어 평생의 연금이 멈추는 일이 생기지 않으려면 오늘 바로 확인해야 합니다. 내 계좌가 당좌 계좌인지, 주소와 전화번호가 일치하는지, 최근 거래가 있었는지, 은행에서 요청한 서류를 모두 제출했는지. 이 작은 점검 하나가 노후의 불안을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